살아 돌아왔어. 오, 영시가 살아 돌아왔구나. 팽순이, 응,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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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내가 실험실에 있으면서 마법 내성을 얻었어. 그걸 너에게 줄게. 오, 어, 이제 그만 줘도 돼. 오, 엄청난 힘이 생겼어. 어? 쿵쿵쿵. 복수도!
펭순아, 딱 오 분만 버텨줘.
우리가 무기를 찾아올게. 가자, 이글! 마법! 내 녀석도 정신질환인가?
우!
어, 저거대! 쿵, 쿵, 쿵. 어, 이게 전설의 무기인가? 어, 잠깐! 어, 어, 뭔가 펭순이의 목소리가 왜 떨려? 나도 이제 한계야.
오!
너네들이 빨리 와야 돼.
오, 붉은 실이 반짝이고 있어!
어, 펭순아, 좀만 더 기다려줘. 거의 다 왔어. 얘 이글, 빨리 그지?
알았어! 야, 너네 어떻게 된 거야? 시작.
퐁! 음, 어, 시공간이 무너졌고. 그 똑똑한 녀석들이야.
아, 근데 붉은 실이 반짝이는데 이미 늦은 것 같은데.
애니야, 그래도 희망은 있어.
뭔데? 그,
펭순이는 살았을 거야.
빨리 가야 돼!
어, 저기대. 어, 펭순아. 어, 펭순아, 왜 그래?
그 시, 시공간이 뒤틀렸어.
일어나. 왜, 펭, 펭순아. 어, 어, 뭐지? 어? 이번엔 초록실이 생겼어. 어? 이건 무슨 목소리지?
너네들의 부하들이 당했어도 아직 희망의 붉은 실이 남아있다. 그걸로 너네들의 부하들을 그리고 너네들의 소중한 친구들을 회복시키거라. 그것이 너희들의 퀘스트다. 우,
어, 잠깐만! 회복!
우, 히, 힐. 어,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너네들이 힐을 쓰다니. 일단 이건 내려놓고. 어떠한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어. 어? 그 사람은 내가 알아. 바로 그라는 사람이에요. 그라는 사람이야. 그는 모든 공격력을 무효화할 할 수 있는 몸, 힘이 자신의 몸속에 있는데 너무 세서 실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 그의 그 힘을 우리가 되돌려줘야 돼. 그러려면 시간이 뒤틀어진 이곳, 이 지구에서 그의 초능력을 한, 개, 한 조각씩 찾아야만 해.
그러면 우리의 초능, 그의 초능력 두 개를 찾은 거야?
맞아. 첫 번째, 붉은 실. 두 번째, 초록실.
이제 동료를 구하는 마음이 생겼어. 동료를 구하는 마음이 생긴 걸 알고 그가 우리에게 초능력 조각을 준 것 같아.
오, 그럼 펭순이 형아, 할로윈, 그리고 많은 코끼리, 코코리, 그리고 호박죽, 많은 친구들을 구하자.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이미 늦은 것 같아. 지금 시간이 되돌아가고 있거든.
어? 어? 점점
원시시대가 되어가고 있다.
뜨든 뜨드든 이들의 운명은 시즌 사에서 계속.
시즌 사는 더 대박일지도. 어.